입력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사일 네 시 삼십이 분 OSEN 는 김은애 기자, 전지적 참견 시점. 유재환이 다채로운 신곡으로 오마이걸, 김조한, 김연자 등 가수들을 사로잡았다. 여기에는 든든한 그의 매니저 박은성도 힘을 보탰다. 지난 이십삼 일 오후 방송된 엠비씨 전지적 참 견시점에서는 유재환이 매니저와 함께 신곡 팔이에 나섰다. 먼저 유재환은 김조한을 만났다. 유재환은 자신이 만든 곡을 직접 연주해 들려줬고 매니저 박은성은 속기를 시작했다. 김조한은 노래를 들은 후 “되게 좋은데? 난 더 듣고 싶어” 라고 감탄했다. 이어 김조한은 곧바로 노래를 부르며 애드리브를 폭발시켰다. 하지만 김조한은 유재환이 노래를 잘 부르니까 직접 내면 좋을 것 같다 며 그 자리에서 곡을 사진 않았다. 두 번째로 유재환은 김연자와 마주했다. 유재환은 김연자를 생각하고 곡을 만들었다며 트로트곡을 들려줬다. 신나는 멜로디에 김연자는 물론 유재환까지 흥에 올랐다. 김연자는 곡을 맘에 들어하며 직접 부르기 시작했다. 김연자는 마이크는 필요 없어요 를 열창하며 춤을 선보였다. 유재환은 곡이 주인을 만났다 고 기뻐했고 박은성 역시 아모르파티를 잇는 제이 위 히트곡이 될 것 같다 고 말했다. 이후 유재환은 오마이걸의 소속사를 찾았다. 연습실에 있던 멤버들은 유재환을 보고 반가워했다. 유재환은 김조한, 김연자에게 들려줬던 것과 완전히 다른 아이돌 맞춤형의 노래들을 연주했다. 오마이걸은 환한 미소를 지으며 노래 너무 좋다 고 흡족해했다. 그러다 오마이걸이 자신들만의 색깔이 묻어나는 곡을 더 요구하자 유재환은 사랑, 속도를 들려줬다. 이에 오마이걸은 감탄했고 승희와 효정은 아름다운 하모니로 노래를 불렀다. 스튜디오에 돌아온 유재환은 박은성이 속기한 가수들의 피드백을 체크했다. 박은성은 노래 가이드, 기타 연주 등을 척척 해내며 유재환의 곡 작업을 도왔다. 이를 본 전현 무는 이 사람 놔줘 라고 농을 던졌고 유병재는 이분이 팔색조다 라고 치켜세웠다. 끝으로 박은성은 다음에도 곡 많이 팔자.